자, 일단은 어, 오늘 또 시작하자마자 열받았어요. 어, 자, 이게 그 이게 쾌걸 쾌걸 근육맨이지. 어, 이게 제가 이제 터쳤던 그런 선수들인데 진짜 말을 이게 사람을 열받게 해. 진짜 와, 죽여버리고 싶어요 진짜. 굴리트 육 화 터졌고, 어, 십오 메시 팔 플러스 일 터졌고, 레이카르트 네 번 터지고, 어, 즐라탄 십 카 레전드 찍었죠. 나 십사 티 호날두, 요것도 제가 금카도주 하나 터진 게 기억이 있는데, 아우 너무 너무 열받아요 진짜로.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, 야 지금 굴리트 시세 얼마냐? 어? 저 너무 열받아요. 저 레이카르트 그 은카 두 번 하려고 거의 어 제가 진짜 팔, 구백을 때려박았는데 지금 그렇게 원래 십오 인 나와버리니까 너무 열받아요 진짜로. 예. 아, 저 너무 열받습니다. 뭐라고? 아직까지 백십억이에요? 왜요? 야, 아까 보니까 외야랑 막 사십억이던데? 그래가지고 저 존나 열받았는데? 그래, 오늘 이거 간단 말이야. 봐봐. 야, 이게, 이게 말이 되냐? 봐봐, 이거 마이장. 이렇게 교환할 수 있는데 열여덟 장을 더 추가해가지고 오백 장을 만들었대, 교환권을. 야, 이게 말이 되냐, 인간적으로? 어, 오늘 일단 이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은 요런 거는 주말에 하는 것도 좋아요, 사실. 하지만 이렇게 나온 날 바로 하는 게 시청자 여러분들 궁금증도 풀리고 그렇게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저는 근데 이걸로 갔으면 좋겠어요. 예, 이걸로. <coughs> 자, 그 다음에 어, 이거는 좀 기분이 나쁜데 한번 볼게요. 감스트가 날린 돈. 사실상 감스트가 날린 돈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. 아니야, 굴리트 육화야 임마 미친 새끼야.
굴리트. 요건 은카 도전이고.
일억 이피를 현금 일만 원으로 환산한다면 레이카르트 이 플러스 복구펑 이, 복구펑 사 플러스 실패 도합 천이백만 원, 굴리트 육화 도전 삼천만 원, 자잘한 강화 천만 원, 도합 오천이백만 원 강화로 날림. 허나 현재 감스트의 구단 가치가 구천억이, 구천억인 정도를 감안하면 오천이백 구천만 원, 일억 사천이백만 원을 썼다는 소린데, 그럼 살 수 있는 게,
와, 벤츠. 아,
아,
차 좋네. 그럼 형님 아이디 들어갈 때마다 벤츠 느낌으로 들어가야 돼요?
어?
벤츠 타는 느낌으로 들어가야 돼요, 형님 아이디.
야, 이삼아, 이빨 다 뽑기 전에 조용해라.
예?
어? 임플란트 하고 싶냐? 아우, 열받게 하네, 씨. 와! 트럭 아홉 대 미치겠다, 진짜.
아, 트럭 아홉 대.
야, 캄컴퍼니 애들한테 한 명당 하나씩 나눠줘도 되잖아.
아이고.
와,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, 이, 이 새끼 이거?
<laughs> 와, 삼 일에 한 번꼴로 시킬 수 있네, 이거는.
아, 이거 너무하네, 이 새끼. 이거 잔인한 놈이네. 어? 출장 뷔페 백사십 번.
아!
야, 아이폰, 와.
아, 하필 또 이백삼십삼 대냐. 이백삼십이 대가 아니어서 다행인데.
와, 엄청 많네.
와, 존나 열받네, 진짜. 뭐라고? 호식이 만 오천오백오십육 마리라고?
닭이 씨가 마르겠다, 와.
와, 어? 닭이 씨가 마르겠다?
그 정도로 많이 시, 아닌데요?
어? 양계장 비야? 씨발, 양계장 하신 분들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얼마나 고생하시는데?
아, 그 정도로 많이 시켜 먹는다는 소리죠.
닭이 씨가 마르겠다?
그 정도로 많이 시켜 먹는다는 소리죠.
자, 사과하세요, 사과하세요.
아, 저, 아니, 저 그 정도, 아니, 해석을 이상하게 했을 뿐이죠.
닭이 씨가 마르겠다? 사과하세요.
저는 그 정도로 많이 시, 그 정도로 많이 시켜 먹는다는 소리지.
자, 자, 빨리, 빨리 사과하세요, 사과하세요. 자, 빨리 사과하세요.
이건 아닙니다, 형님.
자. 아.
우리 안 그래도 지금 뭐 깊이 오백 개 필요하지 않습니까? <laughs>
야, 퀵뷰 진짜 이만큼만 있으면 진짜 개 레, 레전드일 텐데. 음. 맞, 맞죠, 여러분들?
그렇죠. 아.
와, 너, 너무 아쉽습니다. 삼만 오천팔백구십칠 개. 아, 너무 개 같네. 야, 너무 개 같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어, 너무 힘들다, 진짜. 어, 죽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, 어, 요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인직 광고 일. 요거 한번 보이고, 요거 좀 재밌더라고요. 이거 십 테이지 인직 아시죠, 여러분들? 예, 예, 얘가 좀 만든 건데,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, 있잖아. 아,
알았어, 알았어.
우리
알았어, 알았어.
치킨 먹.
자, 써도, 써도 돼. 이어서, 이어서, 이어서.
사람들이 끝을 볼 때 우리는 시작을 그린다. 실패의 공포를 넘어 홀로 하는 외로운 투쟁일지라도 지금의 현실에서 벗어나 더 높은 곳을 향하리라. 끝까지 살아남는다는 건 변화를 받아들인다는 것. 힘든 길이겠지만 걷지 않으면 닿을 수 없다. 때가 왔다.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당신에게.
Gam Company.
아, 잘 만들었어, 잘 만들었어. 야, 기가 막힙니다, 여러분들. 예. 이게 바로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진짜 진심으로.